오늘은 간신히 아주 아슬아슬하게 무엇을 했다라는 느낌의 말을 표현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신히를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몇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이제 쉬운 방법은 뭐냐면 어떤 한 단어를 넣기만 하면 되는데, 옛날에 이거 우리가 이 단어를 빈도부사라고 해서 항상 얼마나 자주 하는 걸 나타내는 게 빈도부사죠. 항상 하는 거면은 always, 거의 대부분 하는 거 usually, 그다음에 뭐 sometimes, often 이렇게 가다가 거의 하지 않는다.
Always, usually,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혹시 단어?
rarely,
Rarely 있었죠. 그때 rarely, hardly.
hardly.
Hardly도 열심히가 아니라 거의 뭐뭐하지 않다고요. 그때 barely가 있어요. Rarely, barely, hardly예요. 그래서 오늘 주인공이 이제 barely인데 barely는 이제 이렇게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있고 간신히 뭐뭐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만약에 barely가 쓰여졌을 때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라고 해석이 안 되는 것 같으면 간신히 뭐뭐했다라고 말을 맞춰보면 되는 경우도 많아요. 예를 들면은 I barely slept last night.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 간신히 뭐뭐했다로 이렇게 말을 만들어 보면 어떻게 하면 해석이 좀 예쁘게 될 수 있을까요?
거의 자지 못했다.
거의 자지 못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고, 그런데 she barely passed the test. Pass는 시험에 이제 통과했다는 뜻이죠. She barely passed the test. 그러면
시험에 간당간당하게 통과했다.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거의 통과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 이상하니까.
이상하죠. 시험은 거의 통과하지 않은 게 아니라 통과했으면 했고 아니면 안 하고 이건데, 자, 그래서 그럴 때는 겨우, 간신히를 쓰면 되는 거라 이미 barely 자체에 간당간당하게 뭔가를 했다라는 의미가 이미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우리가 겨우 땡땡했어를 얘기할 때는 barely만 쓸 건 아니고 그걸 조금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just, just도 정말 막 그런 뜻이 있잖아요.
Just. 네.
걔랑 이제 짬뽕을 해가지고 just barely를 동사에 앞에 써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뭐를 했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정말 아슬아슬하게 했다. 간신히 뭐뭐 했다. 이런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간신히 그 버스를 탔잖아 라고 얘기할 건데 버스를 겨우 잡았다. 놓치지 않고 겨우 잡아탔다. 이런 느낌으로 잡았다라는 느낌으로 쓸 겁니다. 잡는 거는 근데 그거를 과거형으로 쓸 거니까 caught으로 쓰시면 됩니다.
Catch, caught.
나 그 버스 겨우 잡아탔잖아. 이렇게 얘기하려면
그럼 I just barely caught the bus.
I just barely caught the bus. I just barely caught the bus. I just barely caught the bus.
I know I just barely met you. I know I just barely met you. I know I just barely met you. I know I just barely met you.
글쓰기를 바탕으로 한 영문법 reading 수업. 수지 세가영 에듀센터에서 배워보세요.
내가 어떤 것을 간신히 했다라고 얘기를 할 건데 요거 할 때 오늘 또 제일 또 많이 쓸 동사 중에서 요것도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무언가를 끝내거나 해냈다라는 느낌을 할 때 원래 끝냈다라는 거를 할 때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동사는 done이나 I'm done 또는 finish잖아요.
Done and finish.
그걸 해도 되는데 오늘은 되게 구어스럽게 그것을 만들어 make it, make it이 뭔가를 해냈다, 끝냈다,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씁니다, 정말로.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해보면 내가 그거 정말 간신히 했잖아.
I just barely made it.
I just barely made it. I just barely made it 하면은 아슬아슬하게 간당간당하게 그걸 해놨잖아. 인데 이때 이제 make it은 뭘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끝내거나 해냈다는 뜻으로 씁니다. 그런데 어떨 때 보면 make it 또는 과거로 하면 made it 다음에 to가 붙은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 to 뒤에는 뭐가 있을 거냐면 장소가 있을 겁니다.
장소.
To는 에라는 뜻이니까 make it이 to를 만나고 그 뒤에 장소가 나오면 그 장소에 도착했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도착했다.
네.
We just barely escaped an attack. We just barely escaped an attack. We just barely escaped an attack. We just barely escaped an attack.
자, 원래 도착하다는 알고 계신 게 arrive랑 get to 장소, arrive 장소, make it to 장소도 마찬가지로 그 장소에 딱 도달했다라는 뜻인데 약간의 약간 차이가 굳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arrive나 get to는 그냥 별 무리 없이 그냥 거기에 땡 그때 딱 도착했어 뭐 이런 식인데 make it이 들어가고 to가 들어갈 때는 딱 도착했다가 아니라 약간 내가 이것 때문에 약간 갈 수 있으려나 못 가려나 이런데 그래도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도착했다 이런 느낌인 거예요.
Arrive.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나 여기 되게 어렵게 온 거야 라는 거 알리고 싶은 거예요?
네, 맞아요.
티내고 싶은 거네, 그러니까.
아, 티내고 싶어요.
생색내고 싶은 거예요?
아, 그렇게 살짝 티내고 싶을 때 그냥 arrive나 get to 했다가 보다 made it 했다고 하시면 그런 티를 조금 낼 수 있다라는. 그녀는 겨우 그 회의에 도착했답니다. 를 얘기하고 싶어요. 그렇다면
그럼 she just barely made it to meeting, the meeting?
맞았어요. She just barely made it to the meeting. She just barely made it to the meeting. She just barely made it to the meeting.
Everybody made it to the wedding. Everybody made it to the wedding. Everybody made it to the wedding. Everybody made it to the wedding.
공항 가면 우리가 그 탑승하는 탑승 게이트가 있잖아. Boarding gate라고 보통 말하죠. 나는 게이트 문이, 그 boarding gate, 게이트 문이 닫히기 전에 정말 아슬아슬하게 공항에 도착했다.
그럼 I just barely made it to the airport before the gate door closed.
Closed. 게이트에 이제 door는 안 써도 돼요. 그냥 게이트 자체가 그 문이니까. I just barely made it to the airport before the gate closed. I just barely made it to the airport before the gate closed. I just barely made it to the airport before the gate closed.
And thanks to all of you for coming out here today, even those of you who only just made it. And thanks to all of you for coming out here today, Even those of you who only just made it. And thanks to all of you for coming out here today, even those of you who only just made it. And thanks to all of you for coming out here today, even those of you who only just made it.
아슬아슬하게 간신히를 뜻하는 말이 또 하나가 더 있어서 알려드리면 방금 전에 썼던 just가 들어갑니다. 이 두 번째 표현에도. Only 있죠. 뭐뭐 밖에 뭐뭐만 할 때 only를 just와 함께 섞어서 only just. 그렇게 해도 간신히.
간신히.
예. 자, only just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독감이 걸린 사람이 있어요. 독감.
Flu.
Flu, flu죠. 내가 독감에서 낫다고 얘기할 건데 나은 거.
나았다고?
응, 나았어.
Recovered.
Recover입니다. Recover. 자, 그러면 야, 내가 독감에서 정말 간신히 간신히 이번에 낫잖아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I only just recovered flu.
아, recovered 하고 그것으로부터 회복됐다. 그래서 부터가 붙어야 돼.
붙어야 돼요? 그럼 from the flu.
아, from the flu가 되는 거예요. I only just recovered from the flu. I only just recovered from the flu. I only just recovered from the flu. 아무렇게나 쓸 수 있는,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단어가 필요하다. 그러면 왜 옛날에 뭔가를 넘나드는 거 있죠. 요렇게 넘거나 요렇게 넘거나 넘을 때 쓰는 전치사 하나가 있었는데 over.
Over.
Over가 이렇게 넘는 거죠. 이렇게 넘는 거. 자, 근데 그때 over가 이렇게 넘는 장애물을 넘는 것만이 아니라 어떤 시련이나 어떤 고통을 넘는 것처럼 get over.
Get over.
Get over가 뭐냐면 뭔가를 극복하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근데 그 극복할 수 있는 게 정신적인 어떤 상처나 뭐 고통 뭐 이런 거잖아요. 이별의 슬픔 뭐 이런 것도 get over 할 수 있지만 질병 또 get over 하면 낫다는 뜻이에요.
질병을
그걸 극복했다는 뜻이니까요. I only just got over the flu 해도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Happened last week, but I only just got the letter. Happened last week, but I only just got the letter. Happened last week, but I only just got the letter. Happened last week, but I only just got the letter.
해냈어를 다시 한번 소환해서 해냈어 뭐라고요?
Make it.
Make it을 할 건데 과거로 할 거고요. 기일, 기일은요. 언제까지 내세요 할 때 그 기한, 기일은 데드라인이죠.
Deadline.
내가 기한까지 겨우 그걸 다 끝냈잖아.
그럼 I only just made it by the deadline.
기한까지. 맞았습니다. 그래서 by는 언제까지는 꼭 뭐 해야 돼 할 때 그 제한선 같은 걸 표현할 때 쓰는 전치사죠. 그래서 I only just made it by the deadline. I only just made it by the deadline. I only just made it by the deadline.
I only just made it to the surface in time. I only just made it to the surface in time. I only just made it to the surface in time. I only just made it to the surface in time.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 아마 어떤 분들, 영어 공부를 좀 하셨던 분들은 옛날에 완료형을 배울 때 I have just 하고 PP형을 쓰면 내가 막 뭐뭐 했다 라는 그런 뜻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나는 이제 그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걸 아슬아슬하게 뭐뭐 했다, 내가 막 간단간당하게 이걸 했다 할 때 그걸 좀 쓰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걔가 우리나라 말로 표현할 때는 막 뭐뭐 했으니까 정말 좀 긴급한 그런 느낌이 왠지 드는 것 같잖아요. 막이라는 말이 주는 것 자체가. Just barely 같은 경우는 애를 써서 아주 심리적으로 되게 쫄리고 되게 긴박하고 이런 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이 just barely에.
네네.
Have just pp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긴박함은 없어요.
네.
영. 그때 막은 뭐냐면 방금 전에.
전. 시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오래되지 않아. 조금 전에.
좀 전에.
이런 시간적인 걸 말하는 거지 심리적으로 다 되게 긴급하고 긴박하고 절박한 이런 느낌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I've just finished my report 라고 누구한테 얘기한다면 아, 얘가 한 5분 전에 오래되지 않아서 지금 막 한 거구나 이렇게 얘기하면 판단을 해야겠지만, 예를 들어서 I just barely finished my report 하면 얘가 되게 그걸 끝내기 위해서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구나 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많았구나.
You just barely made it today, didn't you? You just barely made it today, didn't you? You just barely made it today, didn't you? You just barely made it today, didn't you?
간신히 그리고 뭐 아슬아슬하게 라고 약간의 절박함과 긴급함을 한 숟갈 추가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배워보았습니다. 오늘의 강의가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